오늘은 점유의 모습을 보시겠습니다. 우리 교재 89페이지가 되겠고요. 먼저 수업에 들어가기 전에 제 강의 101강의 혼돈을 보시면 거기 댓글을 다신 분 중에 복드림 부동산이라는 분이 있습니다. 그분은 제가 4년 전에 오산박물관에서 강의할 때 제 수업을 들었던 분이고 첫 해 동차로 합격하셨던 분인데 정말 열심히 하셨고요. 점수도 굉장히 잘 나왔던 것으로 기억합니다. 그 해에 합격자들 모임에 회장님을 맡고 계시는 걸 알고 있고 지금 평택에서 복드림 부동산을 운영하고 계신데 그분은 이미 합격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제 강의를 또 듣고 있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공부가 끝이 없다는 것이죠. 합격했으니까 끝이다. 학원 다닐 때 배운 지식으로 평생 써먹겠다. 그런 생각하지 마시고 꾸준히 계속해서 공부하신 분만이 성공할 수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그분처럼 유튜브 채널 운영하시고 또 블로그 운영하시면서 이렇게 열심히 하시면 결코 사업에 실패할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지금도 열심히 하셔야 되고 합격하셔서 나가셔도 정말 더 열심히 하셔야 성공할 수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자, 점유의 모습을 보시겠습니다. 점유의 모습. 점유의 모습이 197조에 나오는데 한자로는 점유의 태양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태양. 우리가 일반적으로 말하는 태양이 아니라 이렇게 쓰죠. 태양, 형태와 모양. 그러니까 점유의 모습이라는 뜻이고요. 점유의 모습은 크게 7가지가 있는데 조문에 간단하게 소개가 되어 있네요. 점유자는 소유의사, 자주점유라는 뜻이죠. 선의 평온 공연 점유로 일단 추정되고요. 특히 이항이 중요한데 선의, 모르고 점유한 자라 하더라도 본건에서 패소한 때는 그 소가 제기된 때로부터 악의 점유자로 봅니다. 굉장히 중요한 조문이 되겠고요. 이 조문을 제가 그림으로 그려놨습니다. 자, 그림을 보시면 2019년에 소송을 제기당해서 2020년에 패소 판결을 받았습니다. 그러면 패소 판결을 받은 2020년부터 악의 점유자가 되는 것이 아니라 소를 제기한 때로 뭐하여 소급하여 악의 점유자로 본다는 거. 선의 점유자라도 본건에서 패소한 때는 패소한 그때부터가 아니라 소를 제기한 때로부터 악의 점유자로 본다. 굉장히 중요한 지문이 되겠으니까 꼭 알아두시기 바라고요. 점유의 계속 추정. 전후 양쪽에 점유한 사실이 있는 때에는 점유는 계속한 것으로 추정된다. 자, 보시겠습니다. 2015년에 갑이 점유하더라고요. 근데 2020년에 또 갑이 점유하고 있네. 그런 경우는 2015년부터 2020년까지 점유는 계속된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그런 얘기 되겠죠. 이것이 점유 계속 추정이고요. 크게 어려운 것은 없습니다.
자주타주, 자주는 자기가 주인이고 타주는 남이 주인이네요. 자주국방 그런 얘기하죠. 자기가 주인이고 남이 주인이다. 소유의사로 하는 점유가 자주점유이고요. 소유의사가 없는 것이 타주점유입니다. 물론 자주점유는 매수인이 있겠죠. 수증자가 있겠고 그런 건 시험 나오지 않습니다. 제가 뭐라고 써놨나요? 절도범. 남의 물건을 훔친 친구는 돌려줄 마음이 없잖아. 따라서 자주점유입니다. 소유의사로 하는 점유가 자주점유, 절도범이 대표적이고요. 타주점유는 임차인 하나만 외우시면 되겠어요. 임차인. 물론 뒤에 해놨습니다만은 타주점유가 많습니다. 임차인도 있고 명의 수탁자도 있고 분묘 기지권자도 있지만 처음에 공부하시는 분들은 임차인 정도로 외우시면 되게 문제가 풀립니다. 소유의사가 없다. 남에게 돌려줘야 된다. 주인에게 줘야 된다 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이 소유의사가 있느냐 없느냐는 주관적 판단이 아니라 객관적 성질에 따라서 결정한다는 것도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아까 말씀드렸죠. 점의 태양은 형태와 모양이다. 바로 보시지만 점의 모습은 7가지가 있거든요. 평온, 공연, 자주, 적법, 계속 선의는 추정되고 무과실 점유는 추정되지 않는데 그것을 점의 태양 모습이라고 합니다. 자, 그림을 그려놨죠. 점의 모습은 크게 7가지. 물론 7가지를 다 외울 필요 없습니다. 저도 대학교 다닐 때 못 외웠습니다. 제가 외우는 것은 강의를 오래 하다 보니까 외우는 것이지 이걸 또 외우는 분이 있어요. 시간 낭비입니다. 많이 외워서 좋은 게 아니고 시험에 나올 것만 간략히 외우는 것이 좋습니다. 확실히 외우는 것이 점수의 득점이 되지 많이 외웠다 그래서 좋은 점수 나오는 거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외우자는 것만 여기서는 두 가지만 외우시면 됩니다. 제가 점유의 모습을 그림으로 그려놨습니다. 점유는 평온, 공연, 자주, 적법, 계속 선의 추정되고 무과실 점유는 추정되지 아니하는데 평온이라는 것은 평화스럽다. 공연은 떳떳하다. 자주는 자기가 주인이고 법에 맞도록 계속해서 선의 점유는 추정되고 무과실 점유는 추정되지 아니하는데 그렇다고 해서 이것을 우리가 다 외울 필요 없고요. 자, 두 가지만 외우시면 되겠네요. 바로 나오지만 점유적법은 동산에만 쓰는 개념이고 부동산에는 쓰지 않습니다. 부동산은 등기를 공시방법으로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점유의 무과실은 추정되지 아니한다는 거. 자, 두 가지 점유적법은 어디만 해당된다고? 동산만 해당되는 개념이고 부동산에는 적법성이 추정되지 않는다는 거. 그리고 무과실은 추정되지 아니한다. 자, 점유적법은 동산에만 쓰는 개념이고 무과실은 추정되지 아니하고 두 가지만 외우시면 되겠습니다.
중요한 판례로서 자주점유 시험에 너무 많이 나오네요. 굉장히 잘 나오니까 주의 깊게 보시기 바라고, 자주점유 자기가 주인이다 이렇게 생각해서는 틀리기 딱 쉽습니다. 자주점유 앞에 교재 써놓으세요. 절도범의 점유 써놓으시고 교재 89페이지 그 자주점유에다가 절도범의 점유 써놓으세요. 절도범의 점유를 생각하시면 맞는데 그냥 내가 주인이다라고 문제를 풀게 되면 거의 10중 8구는 틀립니다. 절도범을 생각하시면서 절도범은 남의 물건을 훔쳐왔죠. 본인도 양심이 있기 때문에 내 물건이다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내 물건이냐 하는 거죠. 그래서 절도범의 점유를 생각하시면서 절도범의 자주점유란 소유자와 동일한 지배를 하려는 의사를 말합니다. 소유자와 동일한 지배. 절도범은 내 물건 아니죠. 내가 절도범이다. 내 물건 아닙니다. 그래도 소유자인 척 행사하잖아. 그런 점유를 자주점유를 하지 소유권이 있다고 믿는 점유가 아니라는 거 아주 중요합니다. 법률상 그러한 지배를 할 수 있는 권한, 즉 소유권이 있다고 믿는 점유가 아니라는 거. 다시 한번 자주점유란 절도범을 생각하시면서 소유권이 있다고 믿는 점유가 아니라 소유자와 동일한 지배를 하려는 의사를 말한다. 굉장히 중요하고 많이 틀립니다. 여러분 나중에 문제풀이 또는 모의고사 가보시면 굉장히 많이 틀리고요. 왜냐하면 상식으로 판단하니까 그렇거든요. 자주점유, 내가 주인이야, 소유권 있다고 믿어, 그러면 안 된다는 거. 소유자와 동일한 지배를 하려는 의사를 말한다는 것을 꼭 알아두시기 바라고요. 또 소유권 유보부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할부매매, 할부매매는 할부금이 다 건너갈 때까지는 아직 내 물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할부매매의 경우는 대금을 다 낼 때까지 점유는 무슨 점유요? 타유점유. 타인의 땅에다가 분묘를 설치한다든지 또는 귀속재산, 8.15 해방 이전에 일본 지주들이 가지고 있던 땅이죠. 국가 소유거든. 그래서 분묘 기주권자의 점유, 귀속재산의 점유, 명의수탁자의 점유는 타주점유고요. 경락에 의하여 소유권 이전 등기가 넘어갔다면 지금부터는 타주점유. 매수인 점유는 자주이지만 매매계약이 해제되었다면 매도인에게 돌아가게 되죠. 그래서 지금부터는 타주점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2번은 중요한 판례고요. 이거는 잘 보셔야 됩니다. 제가 보라색으로 해놨죠. 소송의 주체가 누구냐를 봐야 돼요. 점유자가 소송을 제기한 것인지 소유자가 소송을 제기한 것인지 봐서 잘 보셔야 됩니다. 일반적으로 점유는 자주로 추정되잖아요. 그래서 점유자가 스스로 소송을 제기해서 패소 판결 받았다 하더라도 계속 자주로 추정. 예컨대 매매를 주장했다가 지었다 하더라도 경락으로 취득하였다, 증여받았다, 교환받았다 등의 다른 자주 원인을 주장할 수 있기 때문에 한번 자주점유자가 소송을 제기해서 졌다 하더라도 타주로 전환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점유자가 매매나 시효취득을 주장해서 지었다 하더라도 타주로 되지는 않는다는 거 중요하죠. 왜냐하면 점유는 계속 자주로 추정되기 때문에 추정력이 강력하다, 그런 얘기 되겠습니다. 그러나 소유자가 제기한 소송에서 패소하면 전혀 다른 결과가 나옵니다. 주인이 달라, 그 소송에서 졌다는 거죠. 소유자가 제기한 소송에서 패소했다. 그러면 패소 판결 확정 후부터는 타주로 전환된다는 거. 그러니까 원래의 땅 주인에게, 원래의 건물주인에게 돌려줄 의무 있어 없어? 있다. 중요하고요. 여기서 더 중요한 것은 시점입니다. 소유자가 점유자를 상대로 소송을 제기해서 점유자가 패소했다면 언제부터? 패소 판결 확정 후부터는 타주로 전환된다. 즉 소를 제기한 때가 아니라는 거죠. 이게 굉장한 차이가 있으니까 중요하고요. 패소 판결 확정 후부터, 그러니까 소급이다 불소급이다 불소급이다, 아주 중요한 개념이니까 이 두 가지는 반드시 1번 2번은 비교로 보실 것. 간단히 정리해드리면 점유자가 내 것이다 주장해서 패소했다 하더라도 계속 자주로 추정되고, 반대로 소유자가 제기한 소송에서 패소한 경우는 패소 판결 확정 후부터는 타주로 전환된다. 특히 패소 판결 확정 이후부터이지 소 제기당한 때부터가 아니라는 것도 중요하다. 즉 불소급이다라는 것도 알아두시기 바라고요. 선의악의는 어렵지 않습니다. 모르고 점했다, 알고 점했다 중요하지 않고요. 뭐 이런 걸 읽을 필요 없습니다. 제가 요약집이 있기 때문에 요약집은 교과서의 축소판이죠. 그래서 체계를 잡기 위해서 써놓은 것이지 뭐 이건 읽을 필요 없습니다. 이 요약집이 200페이지지만 사실 여러분들이 실제로 공부해야 될 양은 약 150페이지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부지런히 보시기 바라고요. 해독수를 늘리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 이것저것 많이 참고할 필요 없고 보충할 필요 없습니다. 제 수업을 들으시면서 부지런히 반복해서 해독수를 늘리는 것이 중요하다. 앞으로 제가 부지런히 동영상 녹화를 해서 올릴 예정입니다. 구독 누르시고 알람 누르셨다가 강의 올라올 때마다 그때그때 바로 보시기 바랍니다. 요즘 코로나19로 인하여 저도 학원 수업은 녹화 강의로 대체하고 있거든요. 여러 가지 나라 안팎으로 건강도 염려되고 걱정거리도 많은데 뭐 그건 그거고 우리는 부지런히 공부하는 것이 우리에게도 국가에게도 다 도움이 된다라고 생각하시면서 부지런히 공부하셔야 합니다. 자, 선의점유, 악의점유는 뭐 중요하지 않고요. 문제는 2번인데 알면서 무단점유는 타주점유로 봅니다. 이게 중요합니다. 남의 땅이다, 남의 건물임을 알면서 무단점유했다. 그 경우는 타주점유로 보는데 이거 화살표 해놓으세요. 악의 무단점유는 타주점유이므로 시효취득이 안 됩니다. 꼭 써놓으시고 뒤에 또 나옵니다만은 알면서 무단점유는 타주점유로서 시효취득이 안 된다는 거 꼭 알아두시기 바라고요.
착오로 취득했다라고 하더라도 본인이 매수했다 그런 경우는 자주가 됩니다. 인접토지와 경계를 확인하지 않고 착오로 인접토지 일부를 자신이 매수한 토지를 알았다. 당연히 자주점유가 되겠고요. 분묘기지권자 타주점유, 이거는 2001년 1월 13일 이후부터는 금지되어 있습니다. 장사 등에 관한 법이 만들어지면서 지금은 남의 땅에다가 산소 쓰면 땅 주인이 개장할 수 있어요. 묘를 파낼 수 있다는 얘기죠. 그러나 2001년 1월 13일 이전에는 그런 법이 없었기 때문에 그때까지 인정되었던 분묘기지권은 지금도 인정이 됩니다. 분묘기지권자는 남의 땅을 사용해서 산소를 쓰는 것인데 산소를 이장하게 되면 땅을 돌려줘라. 무슨 점이요? 타주점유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공유를 아직 안 배웠지만 공유물 전부를 점유하는 공유자는 자기 지분 비율 범위 내 자주점유, 타인 지분 비율 범위 내 타주가 되겠습니다. 과실 있다 과실 없다? 그냥 우리가 쓰는 말이고요. 다만 무과실 점유는 추정되지 아니한다. 무과실의 점유는 추정되지 아니한다. 점유보수 7가지 중에서 뭐만 외우자고요? 점유적법은 동산만 해당된다. 그리고 무과실 점유는 추정되지 아니한다는 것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점유의 무과실은 추정되지 않는다. 뭐 4번 같은 것은 볼 필요 없고요. 자, 넘기겠습니다. 자, 좀 빨리 나가죠. 점유권은 한 문제밖에 안 나오고 나오는 게 뒤에 정해져 있어요. 점유는 비교적 쉽습니다. 반복해 읽으시면 되고, 제가 학원에서는 점유권을 1시간에 다 떼버리는데요. 자, 판례를 보시겠습니다. 1번은 독특한 판례고 약간 어려운 판례죠. 이런 판례는 평소에 공부하지 않으면 못 맞춥니다. 점유자가 점유가 불법이라고 주장한 자로부터 이의를 제기받고 또는 당사자 사이의 법률상 분쟁, 소송 진행 중이라 하더라도 점유의 평온공연이 깨졌다고 볼 수 없다. 아주 중요한 판례죠. 시비가 붙고 소송 제기당했다 하더라도 평온공연이 깨졌다고 볼 수 없다. 이상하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것이 시험납니다. 이의를 제기받고 법률상 분쟁이 있다. 다시 말해서 소송 진행 중이라 하더라도 그런 사실만으로는요, 평온공연이 깨졌다 볼 수 없고, 점유가 승계되는 경우에 원래는 하자도 승계되는데 앞사람의 점유를 잘라버리고 자기만의 점유를 주장한다. 그 경우는 자주점유로 추정이 됩니다. 그래서 점유 승계가 있는 경우 전 점유가 타주를 하더라도 내 것만 주장한다. 그런 경우는 나의 점유는 자주로 추정되고요. 보통 토지는 등기하고 점유하는데요. 등기를 수반하지 않고 점유했다. 그런 경우도 있겠죠. 그래서 토지에 대해서 등기를 수반하지 않은 점유가 밝혀졌다. 그렇다고 하더라도 타주가 되진 않는다는 거, 이것도 보시면 되겠고요.
특히 1번 판례를 주의 깊게 보시기 바라고요. 1번 판례는 교과서에 있는 경우도 있고 없는 경우도 있는데 아주 중요한 판례고 시험에 잘 나왔고요. 과거에 사법시험에도 나왔던 것으로 기억을 합니다. 우리가 취득시효 아직 안 배웠거든요. 취득시효는 특히 점유취득시효는 20년 점유한 자가 땅 주인을 상대로 이전 등을 청구함으로써 소유권을 취득하는 것인데, 특히 땅 주인과 점유자가 분쟁이 심해지고 기간이 길어지기 때문에 땅 주인과 점유자 간의 일종의 합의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특히 시효취득자가 쉽게 땅을 이전받지 못하니까 일정 금액을 주겠다 하는 거죠. 왜냐하면 땅 주인이 끝까지 버티고 소유권을 뺏기지 않으려고 하고, 시효 완성자는 소유권을 취득하고 싶어 하니까 시효 완성자가 약간의 돈을 주면서 내가 사겠다, 그러니까 네가 양보해라 라는 경우 많다는 거죠. 그렇다 하더라도 남의 땅이면 내가 사는 것이고 내 땅을 살 이유가 없죠. 그런데 시중에서 또는 일상생활에서 그런 일이 많기 때문에 시효취득자가 내 땅을 내가 시효취득했고 어차피 내 땅인데 소송만 길어진다, 그러니까 내가 일부라도 금액을 줄 테니까 나한테 이전해달라 라고 매수 제의를 했다 하더라도 타주를 볼 수 없다. 이유는 그런 일이 굉장히 흔하다.